그 서울, <clears throat> 서울행 갔다 왔어요. 서울행 이천백 먹고 나왔어요. 그냥 소소하게 이천백 먹고 나왔습니다. 그냥 간 한번 봤어요. 그냥 소소하게 이천백 그냥 가니까 주던데 뭐. 야, 추가 났고, 추가 나왔고, 나루토도 이, 이 좋은 게임을, 아니, 아니, 전부 다 이 좋은 게임들을 오뎅을 먹는다고. 야, 십구 곱. 야, 그게 서울행 하데스랑 똑같은 거요. 아니, 게임들이, 신규 게임들이 다 좋은데 무슨 일이고. 야, 짜장, 이거 뭐고, 이거 우동? 라면? 야이씨. 야, 팔곱 나이스. 오케이. 아직 열두 개 남았어요. 이십칠 곱에 사고다, 이거. 사고다, 사고다. 그렇지. 십 곱, 삼십칠 곱. 남자, 남자, 남자. 야, 이거 제일 비싼 거 아이가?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나이스. 야, 삼십구 곱이다. 삼십구 곱이다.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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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렇지. 와, 느낌이 쎄한데, 근데. 삼십구 곱. 와, 이거 같다, 이럴 것 같더라. 와.